야구르지 야구르지. <laughs> 아하하하. 형의 컨트롤은 자, 여러분들 제나 젠파입니다. 로블록스 피그그래니 못해본 맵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
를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오, 뭐야, 바로 시작해.
도망가, 도망가.
여기 이거 놀이동산 맵인가? 열쇠영.
나 총알 좀.
열쇠 어디? 오, 깜짝아. 오, 야, 쟤는 생긴 게 왜, 아바타. 오, 죽을 뻔했다. 오, 돼지가 따라와요. 저 아바타 보고 놀랬다가 돼지 보고 죽을 뻔했네. 내가 너한테 총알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? 쟤네 저기 어떻게 들어갔지?
아니, 문 열고 들어.
쟤네들도 고수인가?
어디, 이거 그거 줘.
여기 총알 있네. 이거 바나나 아니야?
총알, 총알.
총알이야? 바나나 아니야? 잠깐만. 나 지금 지나가다가 돼지를 마주쳤거든? 여기도 이렇게. 여기 보라색 키. 나 쟤랑 지금 대치 중이야. 쟤 지금, 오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뭐야 이거.
어떻게 순간이동하지? 뭐지? 뭐야? 깜짝아. 뭐야? 뭐야, 왜 순간이동해? 뭐야, 순간이동 기능 생겼어?
몰라.
뭐지? 새로운 기능인가? 깜짝아.
오, 순간이동했어. 그 뭐예요?
뭐지, 이거 돼지 막 순간이동해?
순간이동이는
우와. 아니, 잠깐만, 이 연두색. 그래, 이거 아까 누가, 야, 우리 중에 트롤이 있는 것 같아. 누가 자꾸 열쇠를 먹고, 저 돼지 막 순간이동하던데? 도망가자. 너무 무서워, 나 저 돼지. <laughs> 돼지 피해 도망가자. 쟤 나 따라와. 나 깜짝 놀랐네. 와, 기절할 뻔했네. 어?
내가 다리에 놔서. 다르지 않아?
잠깐만, 그럼 문이 있는 거야? 뭐야, 나는 어슬렁어슬렁 왔다 갔다 하다가 끝나겠어. 탈출이야?
문 열렸어.
빨리 나도 나가자, 나도 나가자, 나도 나가자.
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.
아빠 하는 거 없이 돌아다니다 끝났다. <laughs> 깜짝 놀란 거밖에 없는데? 시작이다. 여긴 또 무슨 맵이야? 나 여기도 처음 하는 맵인데? 뭐지? 여긴 무슨 맵이지? 일단 키. 빨간 키. 오렌지. 뭐야. 나 머리가 꼈어. 얘 뭐야? 얘 뭔데? 얘 뭔데? 너 뭔데? 너 뭔데? 뭔데? 뭐, 얘 뭔데? 얘 뭔데? 얘 내 뒤에 있는 거 뭐야? 얘 내 뒤에 있는 거 뭔데? 너, 뭐야, 너, 내 뒤에 있던 거 뭐야? 얘 또 뭐야? 깜짝아. 저 구멍 안에 주온이 있어! 저 안에 주온이 있다고!
뭐?
어? 저 안에 귀신이 있어.
여기.
야, 오렌지색 키는 어디로 가야 돼?
뭐야?
죽는 거야. 피해야 돼, 이거.
왜 얘기 안 해줬어? <laughs> 난 지나가도 되는 줄 알고 그냥 지나갔지?
이게 거의 점프맵 되게 어려워.
<laughs> 아, 그래? Well, this is the 이거 맞아, 요즘에 새로 나온 그 12번째 맵 아니야?
첫 번째.
뭔 소리야? 그래, 이거 우리 그 12번째 했던 거랑 똑같은 맵이잖아.
근데 우리가 아, 나 못 꼈어. 잠깐만, 잠깐만, 나 못 꼈어.
왜 안 열려? 응?
잠깐만, 나 못 꼈,
어? 아닌가? 좀 틀린 것 같기도 한데 맵이? 어?
<laughs>
<laughs> 뭐야? 떨어지면 죽는 거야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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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직 돼지 움직이려면 좀 걸리나?
마라, 이거 좀 먹어라.
이따 먹여야지. 여기 근데 키 없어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나 저 파란색 키 찾아야 되는데, 파란색 키 아까 나 저기서 봤거든? 저 빨리 먹어와야 되는데. 오렌지 키는 이제 필요도 없는데. 오, 일로 도망가자 도망가자. 쟤 지금 아닌 척하고 있어. 나쁜 놈 아닌 척하고 있어 지금. 내가 여기서 아까 파란 키를 봤단 말이지? 야, 키 안 먹을 거면 내놔. 내가 가져갈게.
여기, 여기.
어쩡. 절로 가야 되거든. 절로 가야 되거든.
여기.
뭐?
여기 초록색 키 있어.
난 파란 키 들고 저금 2층 올라가고 있는데? 파란 키가 필요해서?
오, 도망가, 도망.
그래, 나 거기 그 지금 거기 가고 있어. 거기로 내가 가고 있다고. 난 문 열러 가야 되거든. 기다리라고. 기다리라고. 내가 열쇠를 갖고 왔다고. 여기 여기. 어디 어디?
여기.
왜?
<laughs> 저기 매달려 있어.
너 거기서 뭐하니? 얘야. 야, 깰승. 그래 그래, 빨리 움직여. Move move move.
<laughs>
빨리 움직이란 말이야. 휴대용 소화기를 들고 불을 끄러 갑시다. 불 조심, 항상 불 조심하세요 여러분들. 불나면 위험하거든.
저기?
응. 내 뒤에 오는 거 아니지? 오케이 오케이. 아, 여기 그 자, 소화기. 그렇지. 껐고? 뭐야?
나 연료통 어디 있는지 알아.
이거 뭐야?
저 탱크한테 넣어야 돼.
그래?
그 첫,
그러면 탈출할 수 있는 건가?
응.
뭐야? 어디로 가야? 오! 야, 너 여기지? 너 여기 있냐? 너 지금 나 지키고 있는 거야? 역시 내가 고수라는 걸 알아챘구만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하하하하! 내가 속을 줄 알았나? 도망가자, 도망가자. 근데 얘 좀 빠른 것 같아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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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패너 아까 어디 필요했냐? 오, 깜짝아. 오, 야, 돼지 지금 처리해봐. 스패너 아까 저기, 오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 마세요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 말라고. 이 녀석 역시 에이스를 알아보는구만.
저기 필요해.
하하하, 글로 갈 줄 알았나? 어디로 갈 것 같나, 친구?
왜 안 와? 어디 갔지? 일단 대고. 잠깐만. 야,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야, 얘들아, 빨리 날 도와라. 얘들아, 친구들아, 빨리 와. 어디야? 여기, 여기라고, 여기. 아하하하하. 이 형이 또 숨바꼭질 고수라고. 후후. 바보 같은 놈. 난 일로 가겠다. 하하하하. 이따 다시 보자고. 어떻게 알았지? 잘 따라오는구만. <laughs> 아, 이 자식. 그거, 심리전을 안 넘어가는구만. <laughs> 아, 다 깼는데. 아, 아쉽. 헛돌, 헛돌, 헛돌. They run this way.
조지는 거지.
어머,
뭐?
뭐? 앞에 봐. 시작했다. 돼지 어디 있어? 돼지한테 총 한 방 쏘자. 돼지 일로 와. 이제 입장이 바뀌었다. 나에겐 총이 있다고. 돼지 어디 있어?
여기 여기 있다.
어디야? 일로 와.
여기 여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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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딱. 어디? 빵! 어? 뭐야, 총알 어디로 날라가? 뭐야? 어디 갔어, 총알?
도망가.
야, 도망가, 이제. <laughs> 뭐야? 뭐야, 총알 막 이상한 데로 날아가서 거기 초록색 키 있다. 야, 돼지 뒤에 따라가다가 걸렸다. 도망가자. 내가 여기서 뺑글뺑글 유인하고 있을게. 빨리 뭐라도 해봐. 빨리 찾아. 빨리 찾아. 오호호호호. 야구르냐? 야구르냐? 야구르지롱. 하하하. 야구르지, 야구르지. 하하하. 아하하. 형의 컨트롤은 야구르냐, 야구르냐? 어디로 갈 것 같나 내가. 하하하. 아하하. 아하하. 야구르지, 야구르지. 하하하. 아하하. 아하하. 오오오오. 야, 어디? 오. 야, 어디로 갈 것 같아? 어디로 갈 것 같아? 하하하. 야구르냐? 야구르냐? 오호! 나 일로 간다 이제. 잘 있어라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들어왔어. 빨리 도망가. 돼지가 내 뒤에 있어, 얘들아. 야, 너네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한 명 죽었어. 오, 일로 떨어져. 오, 여기 왜 돼지가 있는데? 뭐야? 여기 왜 돼지가 있어? 쟤 아까 내가 놀려가지고 지금 나한테 열받았단 말이야. 나 빨리 도망가야 돼. 야, 근데 파란 키는 어디? 어? 파란 키 어디 있지? 누군가 키를 들고 있었나? 이거 어디다 써야 되는지 아시는 분?
건드려주세요.
저 초보라서 여기 어딘지 몰라요. <laughs> 선생님들 누가 좀 도와주세요. 돼지랑 숨바꼭질만 하고 있어요. 거기서 뭐하냐? 나 여기 있다고. 아까 제가 여기 뭐 갖다 댔는데? 너 먹어봐. 먹어.
아니, 좀 옆으로 가.
먹어. 먹으라고! 빨리 가.
오케이, 먹었어.
빨리 가서 처리해.
20초 동안 잠깐 멈추게 할 수 있어.
야, 빨리. 그래. 뭐야, 우리 뭐야, 술래잡기 하는 거야?
아니 근데 어디야? 키. 아, 여기 널판지 여기 있었네. 아이고. 초록색 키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초록색 키 열었어.
여긴데?
널판
그래. 아니, 여기 열면 뭐해?
점프맵.
흰색 열쇠 아까 저 밑에 있어서.
이제?
응. 여기. 이거 흰색 열쇠 다 없었네.
응.
여기다. 아, 여기다, 여기다.
빨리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안녕, 잘 있어. 아, 이제 찾았다. 아, 1분 안에 깰 수 있을까? 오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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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미안해. <laughs> 아까 놀린 거 미안하다. 사과할게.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하다고. 친구? 내 사과를 받아줄 수 있나? 아닌가? 아닌가, 아닌가? 여기 키가, 여기다, 여기다, 키 있다, 키 있다. 키 먹었고, 피키 먹었고. 오! 오! 뭐야? 피한 줄 알았는데 못 피했네. 오늘 비록 못 깼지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아요. 그죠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